이거는 뭐 해야 되지? 그냥 무난하게 이거 할까? 뭐? Thank you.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바로 협상해. 나 지게 로봇이야. 개맛있죠? 아, 노잼. What? 아몬 대군주. 그냥 안 맞고. 근데 의미 없잖아. 아몬 대군주고 뭐건. 개꿀. 이게 어디 보자. 의미가 있으려면은 자치령 정예군 넣어가지고 자치령 정예군 하나 더 늘어나는 거, 가시지옥 넣어가지고 가시지옥 하나 더 늘어나는 거, 이거 정도인데 나중에 워필드 찾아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메비우스 넣, 던져 넣기? 이 정도? 어, 못하잖아. 지금 사원 아니야? 삼원이던가? 이제 삼원이잖아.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호잇?
업그레이드 완료.
음, 호잇? 어? 광부. 이러면 광부 해야죠. 황금 천천히 봐. 아니 아까 일 골드를 뭔 소리야. 일 골드 없었어. 얘 reroll을 공짜고 일 라운드에 자, 뭐야 발레리안 협상 받아서 이 라운드에 삼 원, 삼 원 돼가지고 그걸로 산 거야. 일 원이 남을 구석이 없음 지금. What? 발달리스.
비명을 지르고 싶은데 입이 없다.
아... 태풍으로 황금각이나 노려봐. 오사? 오사에 소환 뭐야?
불멸자가 왜 두 개지? 대군주로 불멸자. 야, 망도 좋아라 저거. 아, 대군주로 나 불멸자 늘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소환질 접었을 때. 눈깔 봐라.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헉? 잇? 대동력은 굿. 아우, 타이커스 졸라 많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어... 음... 애매하구만. 다음 턴인가요 이제? 반장 발랐을 것 같아 왠지. 아직은 히페 나올 때 아니지? 이거 발견이 진짜 중요한데. 뭐야 이 화염차 황금은. <laughs> 아니, 얼마나 맛없으면 요거를 황금을 봐? 혹시 영능 누른 거 아니죠? 아이, 뭐 반장이다. 아... 추적자 약해요. 경장갑이라 이거 제대로 못 잡는 거 봐. 체력이 너무 낮습니다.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완료.
자, 이러면 풀어야겠죠? 아나무인. 봅시다.
저건 넣고 부화장 넣고 정신용 팔고 이쪽에도 왔네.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좋았어. 어, 이게 지게 도는 타이밍이라 다행이야. 아 근데 졸라 약한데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봐봐, 어? 랭크 게임 자체가 나에겐 디버프라고.
군단이 살아난다.
팔 턴에 아 에이 몰라? 이거는 약간 이렇게 넣어야겠네.
군단이 살아난다.
근데 나 졸라 약한데. 팔 턴에 이만. 야 그러면 토스도 똑같아 어차피. 용, 올해 사이오닉 토스 없잖아.
군단이 살아난다.
어? 여러분! 제가 저 추악한 발레리안의 가면을 벗겨냈습니다. 어서 빨리 죽여주시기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중폭의 독을 필수로 발라야 되고요. 그러니까 중독이 필요하다. 중독. 배 찢겼죠? 배 째버렸죠 제가.
군단이 살아난다.
이 녀석 째졌, 째졌죠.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와우. 따라라. 우후. 업. 음. 미래를 위한 야리건 준비. 음.
군단이 자라난다.
분탕 부리지 말라고 굳은 신념 존버. 음, 일단 독 찾아봐. 야, 독 없는데 어떡하냐 이거. 잘 가라. <laughs> 발레리아는 패줘야지만. 타락귀 얼마 없어서 내가 한 건 했다. 근데 지게로봇 이렇게 쓰니까 나름 괜찮네. 이제 황금을 봐줘야 되는데.
군단이 자라난다.
어, 여기 트럭인데요. 내가 트럭이란 소리죠. 해방, 해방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죽손.
군단이 자라난다.
아, 음, 이상인데. 야, 저놈을 떨어뜨릴 방법이 없다. 독의 중포가 아무것도 못 가져왔어. 체력이라도 채워놔. 근데 아쉽긴 하다.
군단이 자라난다.
태연 없다는데 아까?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나도 신념이야. 우후! 뭐 태연이 없어? 나랑 내 독이랑 등가 교환했구나. 야, 여기도 신념이네. 어, 필드에 넣나? 필드 없는 거 봐서는 신념 든 거 같은데. 아! 죽었네요 이거. 컷? 그러면은 내 체력은 그대로. 여기는 깎인 거 같은데.
지금 지게 로봇을 배치합니다.
음.
바퀴가 하나도 없구나 나. 아, 뭐 이거 테란을 갔어야 됐나. 저게
군단이 자라난다.
찾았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하지?
군단이 자라난다.
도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잡을만하다. 체력 채우는 게 문제네. 점점 표시 쌓일 텐데. 아, 히페 태연 찾았죠? 하지만 아몬이 과연? 아몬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아몬 사망 갔다. 어? 얘 안 죽어?
군단이 자라난다.
자가라. 아이, 자가라. 음. 자가라 맛없어요. 오! 어, 팔아야겠는데?
와우. 군단이 자라난다.
날자. 아, 이거 날다 넣으면은 또 부하 이상한 데 되잖아. 가시지옥이면 날만해. 요, 요거 고치 없는 게 살짝 아쉽네.
군단이 자라난다.
어개 팔기. 아니 아니 아니. 거, 고치, 내 말은 거기에 넣기 전에 고치가 없어서 아쉬웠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에 넣으면은 타락기 들어가니까. 이런 게 또 다 디테일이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날았다.
제가 그의 순방을 막아냈습니다. <laughs>
군단이 자라난다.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오! 나
군단이 자라난다.
강. 이러면은 보자. 아, 위치를 살짝 아쉽게 했네 내가. 상관없어요.
와우.
너 날아. 날자. 광란. 우후.
군단이 자라난다.
여기다가 산란을 해야 되고. 오랜만에 순수 저그 고점인데? 어? 이런 배움 없는 생각 같은 이제 사도 안 쓰고 기계감염같이 어? 그런 거 안 쓰고, 이게 바로 순수한 고점 저그, 까이 저그. 위치가 삼천 투력이 넘어.
군단이 자라난다.
아, 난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암죽보단 증폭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니, 스턴을 몇... 꺼져. 어서 죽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가 태연을 찾았지만 난 독을 찾았지. 컷!
군단이 자라난다.
음... 자가라 갑자기 만 이천 투력. 맞나요 이거? 뭐야 이게. 어우 렉바. 배치.
<laughs> 아하하하하하하. 죽을 준비를 하거라. 나의 성공시대 시작했다. 와, 자가라 근데 엄청 크네. 한 번에 육천이 한 번에 들어갔어 이게. 이걸 <laughs> 잠깐만, 이걸 언제 세고 있냐. 스무군주 열넷, 열둘, 스물여섯, 삼십이, 오십, 오십, 오십팔? 졸라 많네.
군단이 살아난다.
꽃게가 철이라고 하네요. 몇 마리야 이거? 아니 너무 많아. 화면이 다 안 잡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아. 아 잠깐만, 여기 너무 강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 이게 미친. 죽었네. 일.
군단이 살아난다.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
지금 지게 로봇을 배치합니다.
아씨, 이게 져야 돼? 와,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에헤이, 여왕도 안 나와. 나오긴 했는데 오 킬을 먹었어. 오히려 좋아.
예전 기억이 거의 나지 않아. 놈들의 공포가 느껴진다.
에라이 모르겠다.
아, 이거 지면 게임 안 해. 독성 없지 않나? 없어. 독이 없어, 독이. 근데 딜이 너무 해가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나 해줘! 보여줘, 누나! 어, 누나, 누나 탱킹, 누나 엄청난 탱킹! 아, 그렇지! 이거지. 인성질하라고? 멋이 폭발한다. <laughs> 오케이, 지지. 쫄깃했고요. 짜릿했고요. 심장 떨어진 줄 알았고요. 오! 본체가 딱 오니까, 응? 바로 저그 강해지는 거 봐. 야생 저그에서 진짜 저그로 진화했다. 아, 이만 사십 체력 칼날 여왕님. 아, 근데 이번 판 진짜 레전드네. 이히히 하고 이제 어? 어? 뭐야, 그 동력원 황금? 평화기시 가야지? 근데 안 뜸. 바로 덱 변환하기. 우. 그러니까 순혈적으로 최고점이야 이게 사실. 알라라크로 합치고 여왕 먹이고 압축한 다음에 알다리스 넣고. 오랜만에 진짜 저그 재밌게 한 듯.